영상 제작일은 2025년 7월 30일입니다. 코스피 지수와 신용거래융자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관계가 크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신용거래융자는 투자자가 증권사의 보유 주식을 담보로 빌린 돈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수와 신용거래융자는 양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와 신용거래융자 금액 단위는 100만원입니다. 2025년 7월 29일 코스피 신용거래융자 잔고는 13.3조 원입니다. 2020년 1월 이후 코스피 신용거래융자 최고 금액은 2021년 8월 18일 14조 원이었습니다. 빚투 금액은 높은 상황이라고 판단됩니다. 코스닥 지수와 신용거래융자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관계가 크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025년 7월 29일 코스닥 신용거래융자 잔고는 8.5조 원입니다. 2020년 1월 이후 코스피 신용거래융자 최고 금액은 2021년 9월 10일 11.7조 원이었습니다. 신용거래융자 비중은 코스피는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코스닥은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24일 유튜브에서 가드를 올릴 때가 다가오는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신용거래융자 잔액의 증가는 주식시장에서 빚을 내서 주식 매수하는 것이 많아졌다는 의미이고 시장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강하지만 과도한 신용잔고로 리스크에 대비해야 합니다. 코스닥 신용 비중이 줄고 코스피가 늘어난 것은 코스닥의 중소형 주보다 코스피 대형주 장세가 진행됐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 변동성 확대 국면에선 레버리지 비중을 조절하고 반대매매 가능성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